새로 오픈한 키즈 채널 인트로가 필요해서 플레이 점토를 이용해 스톱모션 인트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A newly opened sub-account kids channel intro is needed using Play Clay Stop Motion. I've made an intro.
新しくオープンした部のアカウントキッズチャンネルイントロが必要なので、プレイ粘土を利用してストップモーションイントロを作ってみました。
클레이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 플레이도우를 이용해서 저도 새로 오픈한 채널 인트로 하나를 구상했는데요. 아쉽게도 제가 사는 곳은 전문 화방이 없는 관계로 플레이도우를 구하지 못하고 알파문구에서 플레이도우와 비슷한 국산 플레이 점토를 구입해 스톱모션 인트로 작업을 시도해 보았어요. 전 작업 재료 등은 인터넷 화방에서 재료들을 구입하곤 하는데 알파문구에서 플레이도우는 팔겠지 싶어 봤는데 없더라고요. 색은 플레이도우만큼 다양하지 않았고 약간 전문성이 떨어져 보여서 걱정했는데 걱정과는 달리 작업하기 무난한 점토였답니다. 모션 만드는 동안 굳지 않고 작업이 끝난 후에도 보관에 따라 여러 번 사용하기에 무리가 없어서 플레이도우와 별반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가격도 플레이도우에 비해 엄청 싸고 가성비 대비 플레이도우만큼의 작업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점토라서 저는 이 점토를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볼 생각이랍니다. 점토 촉감이 너무 좋았고 부드러워서 스톱모션 동작 만들기에 부담이 없었어요. 플레이도우가 없다 보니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집어든 점토였는데 기본색에 검정색이 없어서 난감했죠. 근데 다행히 여러 점토들을 조금씩 떼내서 모여진 그 점토에 수채화 물감 검정색을 섞어봤더니 아주 만족스러운 검정색 점토가 만들어졌답니다. 다른 기본색들도 물감을 조합해 좀 더 디테일하게 플레이도우처럼 색깔을 낼 수 있는 장점도 갖고 있는 점토였어요. 그래서 사용 후기는 비싼 플레이도우가 색이 다양하다는 장점 외에 가격면에서 너무 비싼 플레이도우보다 국산 플레이 점토도 좋았기에 강추드립니다. 저는 이 점토 아주 만족스럽고 좋았답니다. 자, 그럼 짤막하게 인트로로 쓰여질 점토 스톱모션 영상을 보실까요?